이제 뭐하지? 짜르봄바 한번 깨볼까? <laughs> 보통도 겨우 깼는데 짜르봄바 깰 수 있을라나? 이거 어떡하지, 짜르봄바를? 일단은 이 뚱돼지 하나 이리와. 짜르봄바 딱 한번 해보고. 자, 야! 이리와. 그리고 책, 자물쇠. 총 어디 걸려있는 거야? 여기 걸려있구나. 총 먹고 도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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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끼. 그리고 아내가 저기 있고. 그리고 나 물 지금 한 개인데? 물이랑 아내랑 물이랑 가져오고. 지도 어딨어? 지도, 지도, 지도랑 라디오, 지도랑 라디오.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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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방독면! <clears throat> 라디오! 지도는 못 찾겠다! 여기 있구나! 물 하나 더 가져가. 잠깐만 나와봐! 아, 뭔가 알뜰하게 챙긴 것 같은데? 알뜰살뜰하게? 알뜰살뜰하게 챙겨서 깰 것 같은데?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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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많이 챙겼다, 그래도. 책 챙겼고, 구급상자가 없긴 한데, 뭐 생길 거고. 잘 될 거야. 도끼랑 총이 있잖아? 물론 총알은 없다만. 아, 뭐 보통도 깼는데 짜르봄바도 깰 수 있겠지. 일단은 아버지는 무조건 살려야겠어. 아버지가 빛 그 자체야. 아버지 저희 지금 먹을 게 없거든요? 여기 가서 일단은 다 목마름이니까 버티고, 아버지가 방독면을 가지고 나가자. 메리제인 문도되면 30일 동안 먹지도 <laughs> 마시지도 않고 30. 와, 아, 근데 그 문도가 거미 이벤트였나? 거미 이벤트 아니에요?
근데 그 거미 이벤트 정확히 몰라가지고 어떻게 나오는 건지를 몰라서. 쥐가 있다. 총알 없으니까 도끼로 잡아야지 뭐. 이젠 죽었어. 확실히 죽었대. 다 괜찮네. 아직까진 다 괜찮다. 먹을 것도 많고 지금 아버지가 나가서 이제 추가적인 이제 부가적인 것만 가져오면 돼. 라디오도 있어서 괜찮은데 진짜. 잘할 수 있다. 이거 아버지가 진짜 빛 그 자체라 가지고 지금 라디오 듣고 아버지 오셨. 와! 아버지 먹을 걸 가져오랬더니 물을 가져오네? 와, 역시 아버지야! 와, 방통면도 보내버렸구만. 배고픔, 배고픔, 배고픔. 와, 먹을 게 부족한데 물을 가져왔네? 아, 물배 채워야 되나 이거? 탈수, 배고픔, 탈수, 탈수. 네가 배고픔이고 얘가 탈수지. 그 다음에 TV 너가 나가. 남자가 뭘 가지고 갈 필요가 있냐? 그냥 가가지고 다 때려 패. 넌 호랑이는 원래 자기 자식을 강하게 키운댔거든. 배고픔. 아버지 가져온 것도 없으면서 <laughs> 되게 많이 드시네요. 아, 뭔가 많이 드시네. 와, 또 드셔? 아니, 뭐 아버지가 다 먹게 생겼는데 이거. 노인 전용 아파트가 있었지? 그렇지. 가자. 먹을 게 없어 지금. 먹을 게 없어. 노인은 <laughs> 어쩔 수 없지만 노인 공격해야. 감사합니다! 노인 공격! 만세! <laughs> 아, 우리만 살면 돼. 예. 아, 먹을 거 너무 많아졌어. 이제 티미가 부가적인 것만 가져오면 돼. 구급상자나 이런 그런 것만 <laughs> 가져. 인성이라니, 우리가 죽게 생겼는데 씨. 탈수, 탈수. 아니, 우리가 죽게 생겼는데 뭔 인성이야. 당장 굶어 죽게 생겼구만. 탈수, 배고픔. 아, 뭐야. 아, 얘 물 안 줬구나. <laughs> 아니, 잘못 줬네. 메리제인이 아니라 <laughs> 테드 줬구나. 아. 하마터면 어머니가 가실 뻔했다. 자, 생각을 해봐. 어차피 홍수가 뭐지? 지진이 났는데 방독면은 없어. 손전등도 없어. 라디오밖에 구할 수가 없네? 그래서 뭐 갖고 왔니 너? 일단 물을 가져왔고 먹을 걸 가져왔나? 뭐 가져온 거야 너? 물만 가져왔어? 소품이라고는 물병밖에 없는 대기실이었어. 물병만 나오는 연극이었다면 안 봐도 뻔하지. 먹을 것도 가져왔고, 많이 가져왔네. 예. 돌로리스. 좋았어. 이번 판 뭔가 느낌이 좋아. <clears throat> 밖에 나갔을 때 철사나 녹이 쓴 금속에 손을 베었다고? 그래, 우리 아들 일 많이 했는데 살려야지. 그래, 총이 있으니까 뭐 총알은 없긴 한데 총이 있으니까 뭐 살릴 수 있겠지? 우리 아들 최고니까 뭐. 아들을 살려야 돼. 이거는 아들을 살리자. 우리 메리제인. 야, 메리제인 자물쇠 가지고 가가지고 손가락에 끼운 다음에 이제 너클처럼 싸워서 상대를 제압해버리자. 가자!
탈수, 배고픔. 탈수, 배고픔. 하지만 그런 건, 짐승이 으르렁대기 시작하는 거야. 나 총밖에 없는데, 총알 없는데, 근데 이거 어떡하지? 아, 뭐야. 총 없이 쐈어? 총소리를 듣고 도망쳐 버렸어. 두 번 다시 근처에 얼씬거리지 않을 테지. 근데 이거 이벤트 뭐였지? 저 솔직히 설마 팬케이크 이벤트인가? 아니겠지? 탈수, 탈수, 배고픔. 먹을 건 많으니까 뭐. 아니지. 탈수, 탈수, 배고픔인데 또 잘못 쓸 뻔했네. 자유의 이름으로 문을 열어라. 프리덤. 저희는 <laughs> 일단 문을 열어드립니다. 주세요. 일단 문을 열어드릴 테니까 가진 거 다 내놓으세요. 물 게이드. 이제 메리제인이 돌아오면 되는데. 수프 한 캔으로 가방과 가방 속 모든 내용을 얻게 된다. 안은 보이지 않고 먹을 거 많아! 함 해봐! <laughs> 넌 뭐야? <laughs> 갑자기 넌 왜 들어와? <laughs> 뭐야, 뭐야 얘. <laughs> 뭐야? 가방 속에서 고양이가 나온 거야? 고양이가 좋아. 고양이가 많이 좋았어. 아니, 전판에도 이제 고양이랑 윌슨 덕분에 깼기 때문에 고양이 좋습니다. 와, 물 존나 많아. 물 10개다! 미행이 붙었나봐. 아, 벌써 미행이 폭격 당했는지 모르겠다만 비행, 뭐지? 통조림이 있었어. 어? 오리들 사이에는 물병이 좀 있었어. 물병도 먹었고. 오케이. 물은 되게 많다. 물 너무 많고. 탈수, 배고픔, 배고픔. 배고픔, 배고픔, 탈수. 맞지?
돌로리스가 나갔다 오는 게 나을라나? 아야, 가방은 열면 안 돼. 이거 부비트랩이야. 열지 말고. 탈수, 배고픔, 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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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고픔. 돌로리스가 마지막으로 한 번만 나갔다 오자. 방독면 가지고 가. 라디오 일한다. 고양이. 아, 고양이 말하니까 정말로 별이가 왔네? 별아, 이리 올래? 좋았어. 탈진, 배고픔, 배고픔. 먹을 건 많아 어차피. 지금 <laughs> 보급품 많기 때문에 아까 그 노인들이 정말 <laughs> 우리의 생명의 은인이다 정말. 명확한 표시를 해놓으라 했지. 카드로 표시를 해야 해? 카드가 없는데. 망했네. 돌로리스 제발 올 때 카드 좀 갖고 와. 올 때 카드. 올 때 카드랑 도끼 좀 가져와라 제발. 탈수랑 목마르, 아니 탈수랑 배고픔. 우리는 이 고양이가 집고양이인지 궁금해할 수밖에 없다. 주소를 확인해볼까? 일단 이 이벤트는 뭔지 모르겠는데 확인하면 어차피 다시 돌아오는데 얘. 일단은 고양이를 다시 보내고. 탈수. 물은 너무 많은데? 물 왜 이렇게 많지 진짜? 탈진, 탈진, 탈수. 한 남자가 찾아왔는데 <laughs> 죄송한데 아저씨 전파에도 그렇고 이번 판에도 그렇고 왜 카드 없을 때만 찾아오세요? 신기하네. 아, 고양이 다시 돌아왔죠? 테도 괜찮아졌고 티미도 괜찮아졌네. 오케이, 이제 돌로리스만 돌아오면 된다. 뭐야, 누가 노크하는데?
누가 녹화, 뭐야? 네? 테드는 무언가에 감염되었어. 네? 네? 탈수. 테드가 곧 가는구나 이제. 메리제인 죽었어! 메리제인 죽었어! 안 돼! 배고픔, 배고픔. 안 돼! 아, 이거. 아, 이거 망했다. 아, 이거 어떡하지? 망했네. 아, 이거 테드는 못 나가는데? 그렇게 되면은? 아, 근데 테드 안 나가면 또 윌슨이랑 친구 되는데 어떡하지? 아! 아, 뭐 윌슨이랑 친구하지 뭐. 티미가 저기서 약을 가져온 다음에 <laughs> 테드를 살리자. 테드만 살리면 돼, 테드만. 다시 쉼터로 돌아왔다. 목마름, 배고픔. 너 죽기 전에 많이 먹고 가. 아, 요원 이벤트. 어차피 자원 많으니까 요원 이벤트 해도 되겠다, 이거. 탈수랑 배고픔. 티미야, 제발 아버지 좀 살려자. 아버지 좀 살리자. 기도 뒤를 확인하면은 통조림 스프 주지 않나? 역시 아버지 좀 살려. 아, 아버지 곧 가셔. 와! TV도 죽었다!
와, 이거 어떡하지? 이거 밖에 못 나가는데 이제? 와, 더블 킬! 이게 게임인가? 거미. 거미들이 대피소로 기어오기 시작했어. 숲에서 녀석들이 튀어나오는 건 싫거든. 책으로 잡으면 책이 사라질까? 잡을까? 이걸 잡자. 와! 문도! <laughs> 와! 와! 문도! <laughs> 뭐야, 얘. 얘 왜 문도 됐어? 얘 왜 문도 됐어? 이거 문도 되면은 안 먹어도 버틴다고 하지 않았나? X자 표시를 해놓았는데 쓸만한 게 숨겨져 있을지도? 한번 확인하러. 야! 문도! 가라! 가라, 문도! 오! 구급상자 생기겠다, 이제! 책이 있고 살충제가 있으면 구급상자를 만들 수 있어! 아픔, 배고픔. 가! 테드를 보낼 순 없으니까. 테드 보내면 가출하니까 안 되고. 아픔, 목마름. 아버지 어차피 혼자거든요? <laughs> 아버지 이거 목마르실 때마다 드셔도, 아버지 목마를 때마다 드셔도 <laughs> 이거 안 끝날 것 같은데, 이거 너무 많은데? 카드 줬다! 이러면은 이제 다음 군 이벤트 때 표식을 그걸 할 수 있으니까 살 수 있겠는데, 잘하면? 아픔이 병으로 변했네.
아픈 게 병으로 변해버렸네. 이거 빨리 이벤트 떠야 되는데. 구급상자. 야, 메리제인 나가. 너 나가야 돼. 너 나가서, 자, 너 나가. 나가서 구급상자 좀 가져와. 구급상자 제발. 아버지 살려야 돼. 아, 뭐지? 아, 방금, 아, 나 방금 또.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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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일어나봐요! 먹을 게 이렇게 많잖아요! 자, 일단은 이번 판의 교훈은 아무리 먹을 게 많아도 부가적인 게 없었다. 그러면 이번엔 카드랑 그거 가져와야겠다. 너 꼭 필요했어. 아들 챙기고, 책 챙기고, 물 챙기고, 뚱돼지 챙기고, 물 챙기고, 그 다음에 먹을 거 챙기고, 이거랑 체스판, 카드. 아내 챙기고, 먹을 거 챙기고, 요 방에 자물쇠 챙기고, 그 다음에 어딨어? 지도 챙기고, 먹을 거 챙기고, 뭐 하나 라디오. 그래, 괜찮아. 이 정도면 됐어. 할만해. 살충제는 나가서 먹자. 나가서. 방독면을 가져왔나? 아, 방독면 가져왔다. 아, 할만해, 할만해. 첫날은 뭐 아무것도 없으니까 뭐 넘기고. 하, 좋았어. 이번에는 <laughs> 뭔가 많아. 나가서 파밍만 잘하면 되겠다. 이제 여기 가서. 뭐야? 이건 뭔 이벤트지? 커피? 목마름, 목마름, 목마름. 여행 싸고 짐 싸고. 시끄러운 라디오 이벤트 이거 뭐지? 처음 보는데. 자, 탈수. 탈수, 탈수. 아버지는 역시 괜찮으시군요. 역시 아버지야. 역시 아버지야. 상남자다, 상남자. 아버지. 물, 물. <laughs> 아버지, 아버지, 우리 물 필요해, 물. 아! 아! 불이다! 아! 이건 꿈일 거야. <laughs> 아니, 멀쩡한데 갑자기 불이 왜 나? 여기 불이 날 게 뭐가 있다고!
배고픔. 아, 불이 날 게 뭐가 있다고, 불이라. 불면증 이벤트네. 아, 방금 구급상자 썼는데. 어? 불면증 안 걸렸다. 오, 개꿀. 아버지, 제발 물 가져오세요, 아버지. 우리 물 필요해요, 아버지. 돌로리스, 다 괜찮네. 어둠 속에서 으르렁거리는 소리가 나는 거야. 할 게 없네. 자, 다 괜찮지? 아버지가 빨리 오셔야 되는데. 어? 알람시계다. 뭔 소리야, 이건. 제발, 제발 아버지, 아버지 오실 때 됐잖아요. 아버지 무섭게 왜 그래요? 전화벨이 울리고 있다고. 어머니, 가서 받아봐요.